예, 월요일 묵상 시간입니다. 순종해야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볼 수 있다. 순종해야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볼 수 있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우리는 신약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되는 이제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제 교회를 박해하려고 다머스커스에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극적으로 변화되는 그 사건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런 변화 후에 사울은 다메섹의 그 회당으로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기 시작하는데 같은 편이었던 이제 유대인도 놀라죠. 그리고 이제 사울을 피해 숨어야 됐던 그리스도인들도 이제 놀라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왔다는 그 사람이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는 사실을 증거하니까 그것도 그냥 막 그냥 자기 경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의 바른 근거를 가지고 증거를 하니까 유대인들이 아주 당황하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런 일들이 계속 흘러가게 됐는데 이제 몇 날이 못 돼서 정말 결국 말로 이기지 못하니까 유대인들이 사울을 잡아다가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수님의 그 말씀을 막 반박할 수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것과 똑같은 짓을 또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이 사람들이 변화된 사울에 대해서 이를 갈면서 죽이려고 모든 성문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겪는 사울과 함께하던 사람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 사울의 진실한 변화를 알고 사울을 밤에 몰래 이제 큰 바구니에 담아서 성 바깥으로 달아내려서 이제 도망치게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9장, 사도행전 9장 25절의 이야기인데 26절에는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과 교제를 하려고 했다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25절, 그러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바구니에 담아서 성 바깥으로 달아내렸다. 26절, 사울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거기에 있는 제자들과 어울리려고 하였으나 그들은 사울이 제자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어서 모두들 그를 두려워했다. 그러니까 25절에서 사울이 다메섹을 탈출한 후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것처럼 이 26절은 이야기가 이어지지만, 근데 갈라디아서 1장을 참고하면 사울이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메섹으로 다시 되돌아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후에 이제 3년 만에 이제 제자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1장 17절 갈라디아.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그러니까 베드로를 만나려고 갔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의 아라비아 방문 시기가 회심 후 정확히 언제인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다메섹 탈출 후 인지는 뭐 정확한데 다메섹 탈출 후인지 아니면 뭐 회심 후인지 이게 정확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분명한 것은 예루살렘의 제자들을 만나러 간 시기는 분명히 바울의 회심 사건으로부터 따지면 3년 정도는 지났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회심 후 3년에 가까운 시간에 사울이 아라비아에 또 계속 머물러 있었는지 아닌지, 또 사울이 아라비아에 갔다면 거기서 무엇을 했을까 의견이 분분하죠. 그러니까 첫째는 그곳에서 자기의 그 경험을 토대로 체험을 바탕으로 자신이 믿어왔던 믿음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 다시 다 정리를 했다는 거죠. 되돌아보는 시간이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자, 둘째는 그곳에서 전도를 하는 증인의 사명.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히 예수를 만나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면 나타나는 그런 분명한 결과는 증인된 삶이잖아요. 그런 삶을 살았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의 경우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성경을 굉장히 잘 알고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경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도 아예 모르는 걸 배우면 모르지만 분명히 모든 걸 아는 것에서 바르게 잡아가는 거니까 몇몇 오해들이 옳게 이제 길을 잡아가는 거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대하고 바라보던 메시아가 바로 그 예수다. 자기가 핍박했었지만 그러나 그를 만나주신 예수다라는 사실을 직접 체험으로 확인한 후 그가 아는 성경 전체를 다시 뒤집어서 그동안 해석하기 어려웠던 그런 예언들과 약속들이 이게 다 이렇게 그리스도로 연결되는 것을 확인했던 거죠. 자, 그래서 왜 자신을 비롯한 이 이스라엘 족속들이 그렇게 메시아에 대해서 왜곡되게 생각하게 되었는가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어떤 뜻으로 메시아에 대한 계획과 약속들을 하셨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 사람이 깊이 되돌아보고 분명한 하나님의 이런 역사를 인정하게 됐던 겁니다. 자, 아무튼 그런 작업을 아라비아에 갔다고 해서 3년 가까이 할 정도의 작업은 아니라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의견인 아라비아 지역을 돌아다니며 전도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 추측이 신빙성이 있어 보이죠. 또 그 증거가 있는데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32절, 내가 다마스쿠스에 있을 때에 아레다 왕의 총독이 나를 잡으려고 해서 다마스쿠스 성을 지키고 있었으나 교우들이 나를 바구니에 담아 성벽의 창문으로 내려주어서 나는 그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걸 참고해 보면 바울이 아라비아에 간 것이 단순히 자기 정리만을 위한 건 아니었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죠. 바울이 아라비아에서 다메섹으로 돌아왔을 때 그 아레다 왕의 고관이 자기를 잡으려고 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아레다 왕은 누구냐면 아라비아의 속주로 불리는 그 나바테아 왕국의 아레타스 왕이다라는 걸 역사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바테아 왕국은 에돔의 후손들이 거하던 그 페트라 지역을 중심으로 왕국을 형성했는데, 이 나바테아 사람들은 BC 4세기경에 이집트 프톨레미 그 왕조의 세력권 안에 있었거든요.
BC 539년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멸망한 후 이 에돔은 아라비아 부족인 이 나바테아 사람들에 의해 점령돼요. 그 이들을 피해 달아난 에돔 사람들은 오히려 그 네게브 북쪽 진광야죠. 현재 이스라엘의 그 브엘세바 남쪽 지역인데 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BC 312년 알렉산더 대왕 휘하의 장군이었던 안티고노스가 이제 원정군을 파견해서 점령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나바테아 이 왕국이 아주 강력하게 항전을 하죠. 이 나바테아 왕국의 통일 정권은 이 하리타트 3세라는 사람의 그 시기, BC 한 87년 뭐에서 한 67년 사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통일과 함께 그 경계가 로마 제국과에게 처음으로 접하게 되죠. 그래서 하리타스 4세, 이 아레타스라는 이 사람 시기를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시리아의 이때 다마스커스까지 그 영토가 확장돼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에 이제 로마의 황제였던 트라니아우스가 AD 105년 로마 제국의 영토로 이제 편입을 하니까 사울과 관련된 이런 성경적 이야기들이 충분히 이렇게 엮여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BC에서 9년부터 AD 한 40년 당시 통치하던 그 나바테아 왕국의 왕이 아레타스 4세였는데 사울은 이 시기에 이곳으로 가게 됐고 아마도 이곳에서 사도로서 이제 복음 전파 사역을 감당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아마도 이 아레라 왕, 그러니까 아레타스 4세에게 적대감을 초래했을 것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그를 피해서 이제 다시 다메섹으로 갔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신을 돌아보는 기간이 꼭 뭐 아라비아의 3년이다. 그렇게 이제 모든 걸 그렇게 다 치부할 수는 없고, 바울이 회심한 후 언제 아라비아로 갔는지 또한 언제 돌아왔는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을 경험한 후 분명히 그는 아라비아에 갔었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하다가 결국에는 그곳 왕에게 쫓기는 그런 신사도 됐었다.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쨌든 총 따져보니까 3년 정도 후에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한 것이 확실하다는 거죠. 자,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 그렇게 3년의 공백이 있었음에도 처음 교회를 핍박하던 이 사람의 명성이 얼마나, 그러니까 사울이 얼마나 이 교회를 잔혹하게 핍박했는지 잘 모르지만, 기록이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사람들이 3년이 지난 후에 사울이 나타났는데 사울을 믿지 않고 두려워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통 아무리 충격적인 일을 겪는다고 해도 그 뭐 한 몇 개월이면 다 잊어먹지 않습니까? 보통 이제 희미해지기 마련인데 사울이 그동안 교회를 어떻게 박해했는지 모르지만 3년의 세월이 흘렸는데도 이 같이 있던 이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믿지 못할 정도로 두려워할 정도로 그랬던 사울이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변화된 이 사람이, 사울이 함께 이제 교회와 하나 되어야 되는데 그런 일도 사실상 이제 거의 불가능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죠. 예루살렘에서는 발붙이기가 힘든. 그런데 그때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사울이 이제 어떻게 이제 이렇게 변화된 사람이 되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이제 이거를 중재해 줌으로써 이제 오해가 풀어집니다. 이게 바나바라는 사람은요, 키프로스 사람이에요. 레위인 출신이었고 본명이 요셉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나중에 11장을 보면 예루살렘의 핍박을 피해서 안디옥까지 갔던 사람들에 의해 복음이 전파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온 일이 생기면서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제 안디옥 지역으로 파송을 했어요. 그래서 교회를 돕도록 하는데 그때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 갔던 사람이 이 바나바 요셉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사람을 얼마나 잘 위로하고 격려하고 바른 길을 걷도록 참 잘 도왔는지 별명이 바나바예요. 이 바나바의 뜻은 위로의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름이 바나바인 줄 알 정도로 이 사람은 그 역할을 잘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봐서 공동체 안에서 여러 성격의 사람들과 아주 원만한 이 관계, 그러니까 신뢰를 얻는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또한 어떤 감정적인 일이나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않고 그 현실을 좀 말씀의 가치 안에서 잘 직시하면서 뭐 과장하거나 축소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소신껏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게 부드럽지만 강직한 성격의 소유자였던 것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사람들과 그래서 두루 좋은 관계를 유지하되 말씀의 가치가 중심이 되는 바른 관계 속에서 좋은 관계를 맺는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사람 바나바로 인해서 그 사울이 교회 공동체에 함께 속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사울을 변화시킨 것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직접 예수님이 변화시켰는데 중요한 것은 그가 이 공동체 속, 이 교회 속에 속하게 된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지체들 때문이다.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뜻을 따라가는 그런 백성들로 인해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사실을 볼 때 우리 주변의 지체들을 다 이제 자기와 이제 연결된 사람들이 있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건 아니란 말이죠. 아마 바나바도 모든 사람을 다 알았던 건 아닐 겁니다. 어쨌든 내 이 관계 속에서 연결된 사람을 이렇게 교회로 잘 이렇게 적응케 하고 연결하는 그런 일을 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성도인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에 따라갈 수 있도록, 부르신 사명에 하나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하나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함께 우리와 연결되는 그 지체들을 섬기고 한 교회로 이렇게 소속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사역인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바나바라는 사람에 의해서 사울은 이제 교회의 일원이 되어 본격적으로 사역의 현장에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배경하에 회심 후 한 3년 정도 되었을 때 이 9장 28절을 보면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사울이 변화되면서 선교의 주역으로 등장하는, 그러니까 신약의 거의 주인공이 되죠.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사울이 이렇게 이제 변화돼서 새롭게 부여받은 이름이 바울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이 바울은 사울이라고 하는 유대식 이름을 그냥 로마식으로 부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당시 로마가 지중해 지역의 전 세계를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로마의 세계 곳곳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울로서는 유대적인 이름보다는 좀 더 로마식 이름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친근하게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그 사울이라 불리던 이 청년의 이름이 이제는 바울이다 이렇게 불려지게 됐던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복음 전파에 앞장서게 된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던 그 바리새파, 사두개파 유대인들에게 아주 위협적인 존재로 등장하게 되죠. 9장 29절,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헬라파 유대인들은 헬라어를 사용하고 헬라 문화에서 태어났거나 그래서 거기에 문화에 아주 익숙하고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논쟁하기를 좋아했던 그런 사람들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기독교였는지 아니면 기독교에 대해 배타적인 유대인들이었는지 분명치는 않지만 아무래도 뭐 교회 쪽이 아니라 기독교에 좀 배타적인 감정을 지닌 그런 유대교 쪽 사람들이라고 짐작이 돼요. 지금도 우리가 이민교회를 살다 보면 아무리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그 안에는 이민 2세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유학이나 워킹으로 오는 이민 1세, 이민은 아니어도 1세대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서로를 신기해하지만 나중에는 이 언어 문제 때문에 이렇게 잘 또 문화 문제 때문에 잘 적응되지는 못해요. 함께 서로 잘해보려고 하다가 이 문화적 문제, 언어적 문제 때문에 결국에는 할 수 없이 이게 갈라지게 되는 걸 자주 보거든요. 똑같은 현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바울의 경우도 사실은 그렇게 헬라 로마권에서 태어나서 그런 헬라 로마식 교육을 아주 받았고 또한 어려서는 또 예루살렘으로 유학으로 와서 정통 유대 교육을 받은 사람이었지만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예수님을 그렇게 체험하고 만나면서 변화되고 거기에다가 성경과 역사를 이렇게 다시 점검하면서 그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확실하게 알게 된 후에 이제 그의 설교든 뭐 증언에 있어서 율법주의 전통의 바탕을 둔 사람들이 볼 때는 바울이 말하는 그 주장, 설교든 뭐 증언이든 모든 게 좀 과격하고 율법을 파괴하려는 것처럼 사회 문화를 파괴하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죠.
할례의 무용지물, 그러니까 사실 할례의 의미를 말하는 건데 할례를 마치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것 같고, 유대교들이 지켜오고 있는 율법주의에 대해서 그들의 사회 문화에 대해서 완전히 반대 입장을 말하는 것 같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율법주의 전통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기독교인들조차도 이 바울의 이런 어떤 주장과 설교에 적대적인 반응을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초기 기독교 공동체 대부분의 성도들은 전통적으로 율법을 지켜오던 그런 유대인들, 그 사회 문화 속에 살아왔기 때문에 저들의 삶의 근본 베이스, 그 그냥 기본 삶의 그런 그들의 사회의 어떤 그런 흐름은 율법적 삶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성경과 역사를 통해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를 전하는 이 바울은 당연히 이제 여러 사람들과 충돌을 일으키게 된 겁니다. 이게 뭐 사실 쉽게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 문화 전통이 있는데 그거를 막 뒤집어 엎어버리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쉬운 게 아니죠. 그러니까 공동체 속에서 계속해서 뭐 충돌이 유대 사회 속에서나 또 교회 공동체 속에서나 이런 어려운 관계가 계속 이제 점점 증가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9장 30절, 사도행전 9장 30절 보면 형제들이 이런 사실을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소는 이제 사울의 고향이죠. 터키 지역에 있었던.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참고하면 이때 사울은 예루살렘에 사실 베드로와만 교제를 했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정도, 그러니까 교회의 어떤 리더니까 그렇게 만났을 뿐이지 그냥 뭐 다른 기독교인들과 만났던 건 아니에요. 그러면서 한 15일 정도 있었다라고 하거든요. 갈라디아서 1장 18절, 3년 뒤에 나는 게바를 만나라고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나는 그와 함께 보름 동안 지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의 동생 야고보 밖에는 사도 가운데 누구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루살렘에 체류한 기간이 15일이라면 그 짧은 시간 동안 어땠다라는 거예요. 유대교도들이 바울을 죽여야 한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가 전하는 말씀이나 존재가 엄청난 영향력을 예루살렘 지역에 미쳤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죠. 또한 바울이 직접적으로 다른 교인들을 만나진 않았겠지만 그가 이전에 자신이 속했던 그 유대교 사람들, 바리새파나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었겠죠. 거기에 이제 리더격인 사람들과 그가 함께 교제를 했었으니까. 근데 그들과 이제 만나게 되고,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것을 이제 거꾸로 강변하는, 그러니까 강한 변론을 벌일 때 아마도 뭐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그를 봤겠죠. 그러면서 그의 말을 들었겠죠. 근데 그들이 생각할 때도 좀 과격해 보였을 거다라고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주장하는 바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율법의 의도를 지켜야 된다. 우린 잘못된 율법주의에 빠졌다. 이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뭐 전통 속에 갇혀서 그렇게 사회문화 속에 살아왔던 사람들에게는 바울이 하는 이런 주장과 해석은 아주 새롭게 들리고 마치 율법을 반대하고 파괴하려는 그런 사람처럼 비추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자, 아무튼 보세요. 지금 이 시기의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성령님의 임재와 더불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소식이 예루살렘 유대인들로부터 사마리아와 그리고 직접적으로 아프리카 이방인에까지 이르기까지 온 열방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금 주도적으로 그 일을 하시면서 그 길을 만드시면서 직접 하나님 나라를 지금 이루어가고 계신 이 상황이 지금 우리가 지금 살피고 있는 사도행전 9장, 그러니까 사도행전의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직접 새 언약으로 성취된 교회를 온 땅에 전파하고 바르게 하나님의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그 한 영혼 영혼을 직접 불러 모으시고 계신 거죠. 그 복음의 문을 열고 계신 거죠. 그래서 교회를 핍박하던 사울에게까지 그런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것이고, 그래서 교회를 핍박하던 사울까지 또 변화됐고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다시 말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직접적인 그 역사, 이로 인해서 9장 31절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구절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는 게 지금 교회의 성장을 이루시는 분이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성령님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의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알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행해 오신 그 역사의 놀라운 일들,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게 하심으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도들이 진정으로 성경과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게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그 시대에 함께했던 성도들, 뭐 스데반, 빌립이 그랬던 것처럼 그들의 삶에 어떤 결과 증인된 삶을 사는 일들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선포하고 외치는 순종하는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이미 꿈꾸셨고 이루신 그 새 언약의 이 나라, 이 교회를 직접 이루어 가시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도적인 역사는 성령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데, 이렇게 정말 분명히 주도권을 가지고 하시는데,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세요? 굳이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으로 바르게 무장된 그런 성도들의 순종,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을 통해, 그 증인된 삶을 통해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성도들의 바른 말씀 무장이 중요하고 그 말씀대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순종의 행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 속에서도 셀로 모여서 하는 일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서 꼭 잊지 말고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야 되는 건 사람에 대한 게 아니고요. 어떤 현상에 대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그 현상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의도인 거죠. 사도행전의 역사는 바로 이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취하신 새 언약을 어떻게 변질되지 않고 복음 그 자체로 순수하게 열방 가운데 직접 이렇게 펼치시고 그 문을 여시는 역사, 바로 그 역사가 사도행전의 역사인 거죠. 자, 모든 역사가 하나님께 주도권이 있는 겁니다. 처음 성령이 임하신 것도 하나님의 주도적인 행함이셨잖아요. 뭐 거기 모인 사람들이 간절히 오십시오, 임하십시오, 뭐 기도 이래도 된 게 아니라 기다림이 있었지만 그 일을 행하신 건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방의 사도로 서야 될 사울을 변화시킨 것도 사울이 간절히 하나님을, 예수님을 찾아서 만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행하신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기도로 뭐 성령 하나님께 와달라고 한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새 언약의 온전한 성취와 나아갈 바를 알게 하기 위해 스스로 행하셨던 거죠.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여러분 각자의 삶의 더 곳곳에서도 이렇게 말씀대로 순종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 하나님의 이 역사를 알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삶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충분히 일하실 수 있도록 그 순종의 길, 증인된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순종해야 되고 증인으로 선포해야 될 때 늘 기도로 하나님을 동원하려고 그렇게 움직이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십시다. 내가 종종 언급하는 기도의 문제는 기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게 아니라 순종하지 않으려고 기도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게 아니고 순종하지 않으려고 기도를 한다는 거죠. 기도하는 것 자체만을 순종이라고 생각하는 거, 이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순종의 결단과 행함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행하는 현장에 내가 나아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내보내고 미루는 기도를 하는 거를 순종이라고 생각하는 거, 이거 완전히 잘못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거를 기도의 문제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성도들을 보십시오. 분명히 기도의 시간이 되면 기도하는 삶을 살았지만 거기에 머물면서 자신이 순종하고 있다고 스스로 자위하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목숨 건 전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성경과 역사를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담대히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을 꼬투리 잡아 죽이고자 하는 성전 세력들이 있는 그곳에서도 말씀을 전하고 적대국인 로마의 장교집에 가서도 그 복음을 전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완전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은 예수님이 직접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사람을 당신이 직접 새롭게 제작한 게 아니라 사울이라는 사람의 고집, 잘못된 생각을 깨뜨리고 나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런 법칙 안에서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교회 안에서 바울을 세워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인 성도들 모두가 하나 돼서 심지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도 하나가 돼서 한 생명을 바르게 세워가는 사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 적대적인 사람 사울이 변화되어 복음의 강력한 도구가 되었을 때 사울이 가는 길에 저절로 모든 게 막 대로가 열렸던 게 아니라 이제 사울이라는 사람이 그를 적대시하는 사람들로 인해 죽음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음에도 그가 가진 확신과 열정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스스로 말씀의 가치대로 실천하고 목숨을 주고서라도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순종하고자 하는 이 바울의 기질을 통해서 그런 이 사울이라는 성도의 순종을 통해서 결국 복음이 로마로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순종해야 표적과 기사를 보고 순종해야 복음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고 순종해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할 때 대로가 열리고 편안한 길이 열린다는 보장은 없고요. 오히려 핍박과 박해와 어떤 그 어려움이 오겠지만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의 동행하심, 살아계심을 보게 될 겁니다. 자, 하나님은 굳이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다 라는 이 사실 잊지 마시고, 그러므로 변화된 후 사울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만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의 진심을 전함에 있어서 진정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충분히 일하실 수 있는 도구가 되는 증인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진심을 이 세상에 알릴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만 가능한 건데, 내 입을 벌려 주의 사랑을 전하고 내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이는 삶이 아니라 늘 혼자만의 신앙을 해온 것을 회개합니다. 기도하는 것이 행함이 아니라 나의 입을 벌려 주를 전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에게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는 것이 행함이다라는 거 잊지 말고, 교회당 안에서의 봉사나 활동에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며 우리가 속한 셀 속에서 부지런히 주의 말씀을 지체들에게 먹이는 삶 살아가기 원합니다. 진정한 복음이 전파될 때 대로가 열리고 잔치가 베풀어지는 게 아니라 험악한 분위기가 조성되고 사람들이 공격하고 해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용기를 가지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순종해야 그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순종의 길로 걷는 내가 되기를 결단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